브로커 남자랑 이 여자랑 저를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팔 끼고 그 두만강을 걷는 거예요. 근데 뭐 산해서 막 큰 길가에 딱 나가니까 검정차가 있는데 두 명만 태워버리고 얘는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너 어디 가 했더니 자기는 이렇게 데려만 주고 북한 다시 들어가야 된대요. 전혀 몰랐죠. 근데 이제 계속 통화하는 소리를 들으니까 내일 저녁 6시에 출발하는 거 맞지? 거기 도착하면 20시간이지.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같이 간 언니한테 언니 무슨 말이야 했더니 우리 팔려가는 거야 하더라고요. 왜? 난 여기 있다 일주일 있다 가야 되는데 했더니 이제 아니래. 너 뭘 알고 왔니? 우리는 여기 오면 다 가는 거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중국 사람한테 조선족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북한에다 전화 좀 해달라 해가지고 전화하고 이제 이 왜 이렇게 됐냐, 나 지금 판다는데 하니까 뭔 소리야 하고 전화 바꿔라 하더라고 그쪽에서. 그래서 형님이 말한 거랑 다르지 않소 막 또 따따따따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쪽에서 야 이씨 그 금액이면 어떻게 안 돼 안 돼 하면 막 그래가지고 북한에 이제 그 남자가 저한테 전화번호 하나 주더라고요. 중국에서 사는 이모 전화하니까 누가 어디에 팔려가도 여기다 전화하면 네 데리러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팔려가면 끝이에요. 한족들이 무서워요. 한족들이 전화 통화를 안 시켜줘요. 여기 한국처럼 잘 살아서 뭐 집안에 변기가 있을 때가 아니어서 우리는 못 사는 데를 보내잖아요. 완전 돌집이에요, 돌집. 진짜 살기 힘든 집인데 저희를 엄청 큰 돈에 사는 거예요. 엄청 비싼 돈에 사서 보내겠어요? 안 보내죠. 변소간이라 하죠. 화장실이 밖에 있거든요. 그러면 화장실 가면 따라와요.
감시하러.
네, 추운 겨울에도 따라와서 부들부들 떨면서 기다렸다가 다시 들어가고 그거를 1년을 하더라니까요. 1년.
그 중국 사람은 브로커에게 돈을 건넸을 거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중국으로 가신 거고, 그러면은 이 브로커가 받은 돈은 브로커가 다 가진 거예요? 아니면 가족한테까지 연결이 되는 거예요?
그 사람만 가져요. 북한의 사람만.
아, 그러면은 이 가족들이 인신매매를 보는 게 아니라 중간에 브로커가 북한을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들 다 모아다 그냥 중국에다 파는 거네요?
그렇죠. 대부분 뭐 이제처럼 다시 왔다가 가는 언니는 알잖아요. 그 줄을 알잖아요.
네.
그러면 이 언니는 나 중국에 보내서 어디 팔아도 상관이 없어 하면 알고 오는 거잖아요. 근데 저희처럼 북한에서 연애를 막 못하고 막 그렇게 못해요. 시집 가기 전에는 다른 남자 사귀면 시집 못 가요. 저희 때만 해도.
아, 사귀면 그 사람이랑 계속 결혼해야 되는 거고.
예, 그 사람으로 쭉 가야 되고 25살 넘어가면 노처녀라고 데려가는 사람 없어요. 예, 23살이 제일 좋은 나이거든요.
잠깐, 남자는 근데 군대 갔다 오면 나이가 이미 많지 않아요?
상관없어요. 예, 그래서 군대 갔다가 뭐 28살, 30에 와도 예, 23살짜리 보거든요.
상관없어요. 보통 30살 넘겨서 올 거 아니에요, 군대는 갔다가.
25살짜리 안 봐요. 아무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는 못 모르고 이제 임시매매를 당하잖아요. 그러니까 20대 초반 애들이 제가 간 동네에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있었어요.
가보니까 이미 북한 사람들이 많았던 거예요.
많더라. 그리고 이게 다 자기들은 일 나가요. 그러면 이제 그쪽 뭐 할머니, 뭐 친척들이 우리를 감시하고 있잖아요. 감시하다 보면 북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놀긴 해요. 북한 음식도 해 먹고 뭐 가질 못하니까 돈 있어야 어딜 가잖아요. 그 정도는 또 봐주더라고요, 얘네들.
그렇게 해서 어쨌든 처음 보는 분하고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?
그렇죠. <laughs> 근데 저는 또 양호한 편이에요. 대부분 다 이제 장애 가진 사람들한테 팔아요. 아니면 막 나이 많은 사람, 진짜 아빠뻘 되는 사람. 예.
일단 내가 누구네 집에 갈지는 정해져서 가는 거예요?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없어요. 상대방이 마음에 들어서 돈 주면 가야 돼요.
아, 거기 도착해서.
예.
그러면은 아무도 안 데려가겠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?
그게 이제 물건이랑 똑같아요. 제가 이제 어리고 하잖아요.
네.
그럼 이 36살짜리 여자는 사가는 사람이 없어요. 그럼 얘를 사가면서 이 여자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는 조건 하에 팔아요.
아, 예.
두 명을 같이 팔아요. 그러면 이제 그 동네까지 데리고 가요.
아,
그러니까 제가 5명을 걸치는 거예요. 브로커만. 이 브로커 여기 넘기고 이런.
예.
그러니까 이 여자를 사는 조건이에요.
예.
저를 팔 때. 저는 만약에 무슨 17,000위안이다 하면 이 여자는 한 5,000위안 뭐 이렇게 무조건 팔기는 해요. 왜 이 언니는 팔려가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. 5년 전에 왔기 때문에 5년 전에 여기 중국에 어디에 전화번호 가지고 있는 자기 남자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살다가 도망쳐서 그쪽으로 갈 수도 예.
아, 원래 전 남편한테 가기 위해서.
예, 그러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당장은 지는 어떻게 해서나 팔려가야 되는 게 목적인 거죠.
일단 중국으로 들어와야 되니까.
예.
그렇게 와서 중국에서 몇 년을 생활하셨던 거예요?
한 4년, 5년?
그럼 거기서는 일단 그래도 먹는 거에 대한 걱정은 없나요?
그럼 먹을 걱정은 안 하고 대신 돈은 없어서 또 이 집 가도 새 옷을 사 입기가 힘든 거예요. 저는 아무튼 돈 복이 없는 건지.
남편분하고 사이는 좋았어요?
워낙 그 사람이 착한 사람이에요. 착해, 착해. 진짜 뭐 지금도 연락은 하죠. 근데 괜찮았으면 살았겠죠. 나이 차이가 한 11살 차이인데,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11살이면 티가 그렇게 안 나잖아요. 근데 농촌 사람이라 그런가? 그러니까 저는 어린 나이에 왔고 눈이 엄청 높을 때 왔는데 나이가 많으면 막 진짜 그게 싫죠. 이게 한 3살, 4살도 아니고 10살이 넘어가니까 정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.
그럼 거기서 4년, 5년 계시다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?
아, 그리고 이제 한국 선을 탔죠. 한국에 많이 와요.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.
거기서 올 때는 신분증이나 뭐 이런 건 이미 다 중국 사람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?
없어요, 없어요.
아, 그냥 없는 거예요?
없어서 오는 거예요. 저희가 거기서도 숨어 사는 거거든요. 언제든지 경찰들이 와서 잡아갈 수 있어요. 경찰들이 이 동네에 북한 여자 몇 명인 걸 다 알아요. 근데 안 잡아가요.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한족들도 다 가족이잖아요. 안 잡아요. 근데 연변 쪽에서는 이제 북한하고 친한지는 모르겠는데 좀 그런다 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 저 북경지대 쪽은 알아도 냅둬요. 그리고 잘 살게 해줘요. 근데 이제 나쁜 짓 하면 그땐 잡아가죠, 그냥.
그럼 아니면 그냥 뭐 문제 없이 그냥 살고 있으면은
그냥 조용히 살아라는 거죠. 그냥 내가 북한 사람인가 알리지도 말고 조용히 살아라. 그렇게 그냥 봐주죠.
중국에 사시다가 한국으로 오실 때도 또 그 브로커를 통해서 또 와야 되는 거예요?
그럼요.
그때는 왜 한국으로 가야겠다고 결심하셨던 거예요?
저 중국에 신분이 없잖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중국에 왔을 때, 아, 나는 꼭 북한 간다고 생각했거든요. 북한에 다시 이제 언젠가는 넘어간다, 넘어간다. 계속 그런 마음에 3년을 살았어요. 3년을 살다가 그다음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.
아, 이제 나는 못 가는구나.
예, 3년이면 나가려고 중국말을 하나도 안 배웠어요.
나 어차피 갈 거니까.
예, 왜냐면 우리가 잡혀나가면 중국말을 막 잘할까 봐.
<laughs>
저 아는 사람이 그러더라고요. 그런 것도 들으면 안 되는데 중국에 돈 벌러 갔다가도 중국말 배우지 말래요. 너무 몸에 배다 보니까 북한에 나와서 중국말을 하게 돼가지고 잡혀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들어가지고 그냥 입을 안 벌리고 살은 거예요. 뭐 누가 뭐라 하면 이제 누워서 눈만 감고 있고, 친구가 같이 동네에서 살았는데 친구가 먼저 한국 가면서 꼭 소식 알려줄 테니까 그 다음에 너 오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가 너는 <clears throat> 한국에 오면 공부도 할 수 있고 가야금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뭐 배우고 있어 하니까 컴퓨터를 배우고 있다는 거예요. 우리는 컴퓨터를 못 만지잖아요. 컴퓨터가 그때 당시는 너무 시골이니까 컴퓨터가 뭔지도 모르고 만지도 못 봤을 때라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. 막 지금 당장 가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얘가 선을 놔줘가지고
그때는 그러면은 뭐 신분이나 이런 거 위주로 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?
그냥 숨어서 여기까지 숨어서 또 여기까지. 그러니까 브로커들이 이제 잡히는 구간은 피해서 이제 다 길이 있거든요. 저는 이제 브로커가 전화를 걸거든요. 버스 타고 뭐 어디까지 오라 하면 버스 타고 또 거기까지 가면 거기에 누구 또 마중이 나와 있어요. 그럼 그 사람이 또 데리고 뭐 라오스로 가고, 그리고 또 라오스에 가면 또 다른 브로커가 나와 있어요. 서로 서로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.
아, 저 중국에서 바로 한국으로 온 게 아니라 중국에서 라오스를 갔다가 이렇게 거쳐서 태국 갔다가
태국 갔다. 예, 예. 태국에서 태국 대사관에 우선 잡혀야 돼요. 노스로 갈 거니 뭐 사우스로 갈 거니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 나는 사우스로 갈 거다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예요. 뭐 북한으로 가겠다면 북한으로 보내줘요, 걔네.
태국 경찰한테 잡히는 거죠?
그 이제 태국에 도착하면 경찰을 찾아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막 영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잡혀가는 데를 알려달라고. <laughs> 경찰 찾아가면 경찰들이 이제 또 자기들이 차를 해가지고 방콕인가 그쪽 보내줘요.
그리고 거기서 이제 북한으로 갈 건지 한국으로 갈 건지 결정하면은 보내주는 거고.
네, 거기 가면 그 감옥이 진짜 컸거든요. 그 큰데 500명이 넘게 있더라고요.
거기서 얼마나 있었어요? 태국에서?
중국에서 출발해서 한 달 만에 왔어요, 한국에.
중국에서 한 4, 5년 계셨잖아요. 언니는 찾으셨어요?
그 언니랑 이제 찾고 바로 출발한 거예요.
친언니를 찾고 그게 한 4, 5년 만에 찾은 거예요, 언니를?
네. 8년 만에 찾았죠. 언니가 집에서 떠났을 때가 3년 만에 제가 나왔고요. 중국에 와서 5년 만에 찾고 바로 왔으니까.
아, 그래도 언니를 찾아서 오신 게 되게 다행이네요, 진짜.
예, 북한의 어머니한테 돈 보내면서 저 언니도 보내고 저도 보내면서 이렇게 삼각관계로 만난 거죠.
중국에서 보내면서. 아, 그러다 연락이 닿아서.
예, 언니 전화번호를 알려줄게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제가 받아서 언니한테 전화를 했고, 제가 또 신분증도 없이 또 차 타고 20시간을 언니 데리러 그렇게 가서 언니 데리고 나왔어요.
그 사이에 중국에서 혹시 출산은 안 하셨어요?
중국에 아들 있어요.
아들 있어요.
지금 19살이고요.
아.
지금 아무튼 한국에 지금 다 등록해서 이제 9월 달에 와요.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와서 그냥 놀면서 네가 살고 싶으면 살고 가고 싶으면 가고 그냥 본인한테 맡겨야죠.
그 중국에 계신 뭐 어떻게 보면 전 남편이죠. 전 남편분한테는 이제 얘기를 안 하고 이렇게 오신 거잖아요.
얘기했어요.
아, 한국으로 가겠다고?
네, 그 집에 와가지고 그 사람한테 지금 말이 안 통하지만 가겠다 계속 그랬거든요. 이제 저를 처음에 판 사람이 저를 번역책을 하나 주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그걸 봤더니 간다, 몇 살, 이름 다 있더라고요. 내가 그거를 계속 짚으면서 나는 간다 가니까 처음에는 한숨 쉬더니 <laughs> 나중에 가겠으면 가고 말겠으면 말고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 사람이 참 중요해요. 계속 말하니까. 그래서 나중에 가든 말든 씨 몰라 그냥 알아서 해 하더라고요.
한 4, 5년을 말씀하신 거죠, 간다고.
아, 가서 계속 간다 간다 하니까 한 1년까지는 좀 힘들어 하더니 그 이제 애를 낳으니까 가도 된다 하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왜 포기를 했냐면요.
네.
동네에 사는 언니가 와서 쌍둥이를 낳았어요. 남자아이 쌍둥이를 낳았는데 3일 만에 저를 찾아온 거예요. 중국말 모르니까 번역해주라 온 거예요. 그 언니가 그러더라고요. 너는 여기서 못 나가.
너 지금 팔려온 거다.
여기는 중요한 게 없어. 그냥 애만 낳아야 가 하더라고요. 애 낳아주면 1년 있다가도 갈 수 있고 그 후에는 가 하더라고. 얘네는 중요한 게 애더라고요.
아, 중국 사람들은.
예, 그 언니 말을 듣고 3일째 만에 이제 다 내려놓은 거죠. 이제 갈 수가 없죠. 엄청 깊은 데 들어와서 자다 밖에 나가면 앞뒤를 봐도 맨 산밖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나가요?
그렇게 해서 그 전 남편분이랑도 그 소통은 또 하고 계시고.
그럼요. 그 사람 워낙 착해요. 사람이 착하고 미워할 수가 없어요. 단 남자로 안 보일 뿐이에요. 남자로만 안 보일 뿐이지 그 마음씨 하나는 야, 진짜 천사.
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래도 그 인신매매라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도 그래도 최선의 뭔가 결과를 가져온 거네요.
그렇죠.
그래도
사람들이 막 그 팔아먹는 브로커를 막 욕하잖아요. 욕 먹어야 되죠. 나쁜 짓도 하니까. 좋은 사람들도 있지만 또 좋은 것만 파는 것도 아니잖아요. 좋으면.
일단 속이고 데려왔으니까.
그렇죠.
예.
욕도 먹어야 되지만 저는 그래요. 아유, 무슨 남을 탓하겠어요. 그게 다 내 갈 길이에요. 북한에 있었어도 또 그만한 곡조를 겪었을 거고 그냥 내가 뭐 북한에서 살다가 중국에 가라 하는 그런 갈 길이 아닐까요? 그렇게 저는 항상 나를 탓하는 것 같아요. 예.
그렇게 해서 이제 한국에 오셨단 말이에요. 그리고 나서는 한국에서는 뭘 하면서 지내셨어요?
오자마자 이제 대학 가서 공부를 하고 노인복지센터를 운영했었거든요. 그 이제 집에 가서 서비스하는 재가복지센터를 했거든요. 그거를 작년에 접었어요.
한국에서 가야금은 또 안 하세요?
하는데 이제 연주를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. 제가 이제 22살에 나와서 32살 10년이면 손이 굳어졌죠. 생각은 뻔해도 안 돼요. 이게 손이 안 돼서 아, 내가 손을 풀 수 있는 방법이 한국의 7080 라이브가 그렇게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차리면서 내가 매일 퇴근하면 여기로 퇴근해가지고 가야금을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1년을 딱 하고 접자. 1년을 했는데 손이 풀리더라고요. 이젠 괜찮겠다 싶어서 유튜브를 하는 거죠.
지금도 보면 북한은 인신매매가 많이 있는 것 같으세요?
지금은 못하죠. 다 막아놔서. 저도 지금 북한이랑 연락해본 지 8년 됐어요. 할 수가 없어요, 이게. 저희 부모님들은 돌아가셨을 가능성이 너무 높거든요. 북한은 수명이 짧아요. 70을 대부분 못 넘기더라고요.
대부분 60대 돌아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,
예. 그래서 환갑을 해요, 우리는. 환갑을 세면 65세면 갑자기 돌아가셔요. 뇌출혈이나 뭐 간이 어디 안 좋다면 3개월에서 6개월 앓고 바로 가요. 약이 없으니까. 좀 그런 케이스라서 70이 넘었다면 오, 오래 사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저희 부모님들이 지금 다 70 넘으셨거든요.
지금 나이로 계산을 해보면
예, 네. 근데 아버님은 또 워낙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때 당시에 아버지가 풍이 왔다 했었거든요. 7년 전에. 북한은 풍이 오면 3년 안에 돌아가세요. 그다음 연락을 못했고 저희 어머니가 심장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아, 다 돌아가셨을 <laughs> 확률이.
북한에서 이제 그 청소년과 성장기를 다 보내셨고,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서는 이제 20대 초중반을 또 보내셨고, 20대 후반부터 지금 이제 한 10년 넘게 살고 계신데,
네. 또 한국. 네. 제가 10대 북한, 20대 중국, 30대 한국. 참 저 인생이 참 <laughs> 대단하더라고요. 올해 40이거든요. 그래서 아, 40대는 어디로 갈까?
네.
<laughs> 미국인가? 막. 그나마 복 받았다면 저는 이제 굴곡이 없어요. 태어나서부터 가난하면서 내려도 안 가고 평평하지도 않고 살짝 이제 올라가는 단계거든요. 계속 올라가더라고요. 뭐 팍 떨어져 본 적도 없고. 예, 거기에 이제 아버지 어머니한테 고맙죠. 그리고 <laughs> 많이 힘든 걸 생각하면 한국에서 태어났으면
안 겪어도 됐을 상황들을,
그럼요. 예. 북한에서 태어난 이후로 이렇게 헤어져 살아야 되는, 잘 살다 왔으면 덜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아버지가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너무 못 살다 보니까 또 거기에 가족이 다 뿔뿔이 헤어진 거잖아요. 이런 부분이 참 마음이 아프죠. 중요한 거는 여기 한국에 와서도 행복하다 뭐 그렇게 얘기하기는 좀 애매해요. 가족을 잃은 사람이 행복하면 어느 만큼 행복할까요? 여기 와서 뭐 살아봐도 잘 되려고 노력을 하는 게 혼자 해야 되잖아요. 겁날 때도 있고 그렇죠.
가족을 잃었다는 거는 이제 평생 가져가야 될 숙제가 되는 거니까.
한 10년을 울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지금 또 울고 있는데 처음에는 부모님을 갑자기 잃었을 때랑 똑같은 심정으로 울었어요. 근데 10년이 넘으니까 사람이 돌아가도 10년이면 마음 치료가 되는 것처럼 좀 괜찮아요.
무뎌지는 거죠.
무뎌졌었어요. 아, 아버지 어머니 이제 브로커를 찾아서 전화하고 싶어요. 그래서 연락이 되면 겁이 나는 거예요. <laughs> 네.
돌아가셨다고 할까봐.
아버지 어머니 돌아가셔도 10년 동안 다 울어서 이제는 안 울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.
아, 지금 생각하니까 제가 또 우네요. <laughs> 지금은 내가 열심히 살아서 있는 자식이랑 그냥 행복하게만 그거 원하는 거예요. 북한하고 뭐 이제 가족하고 만난다고는 이제는 다 내려놨죠. 예.
마지막 하고 싶은 말씀.
가야금을 시작하기로 했으니까요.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이제 나야금이라는 이름을 연주가 서툴더라도 들어와서 들어주시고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오늘은 북한에서 오신 나야금님 모시고 가야금 그리고 한국으로 오기까지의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 가졌고요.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까레라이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